오늘 상대는 탑레 칠천 점 리산드라입니다. 상대가 아무리 잘해도 기본을 지키면서 플레이하면 절대 지지 않습니다. 상대가 bottom 쪽으로 인비를 왔으니 위쪽 칼부에 와드를 박고 미드 라인도 먼저 때리면서 시작합니다. 이름 너무 좋죠? 리산드라가 푸시하지 못하도록 딜교 걸어서 선push 확정시켜줍니다. 아군 정글은 탈리아고 상대 정글은 벨베스라 초반엔 사리면서 받아먹다가 상대가 카정 들어오면 빠르게 붙어준다는 마인드로 체력 관리해줘야 합니다. 벨베스가 예상대로 카정을 왔으니 백업 가줍니다. 이러면 벨베스가 블루캠 마저 털고 집 갈 것 같네요. 이번 라인 푸시하고 집 찍으면 될 것 같습니다. 라인 푸시할 겸 복귀텔 사기 전에 리산드라와 딜교해줍니다. 근데 벨베스가 아래캠 먹다 말고 올라왔네요. 탈리아만 사 레벨인 상황이라 이건 교전각 봐야 합니다. 부시에서 벨베스 먼저 노려주고 벨베스가 도망 못 가도록 리플로 레고에 연계합니다. 이 정도 기대값이면 제가 죽더라도 무조건 이기죠. 제어ward 사서 텔로 복귀해줍니다. 벨베스가 아마 아래로 뛸 것 같으니 미드라인 쌓아서 밀어넣고 아래 시야를 먹어줍니다. 투명 와드를 깊숙이, 제어ward는 가까이에 박는 게 포인트입니다. 안 보이는 곳에서 poking 맞춰주고 탈리아가 jungling 턴을 사용 중이니 안전하게 받아먹을 생각합니다. 벨베스가 아래에 보였죠? 이러면 아래 정글 털고 아마 미드나 bottom인데 지금 bottom 컨디션이 좋으니 미드는 안전하게 사려줍시다. 지금 이 라인을 밀게 되면 벨베스의 선택지가 늘어나 탈리아가 대처하기 어려워집니다. 벨베스의 bottom gank을 유도하듯이 플레이하는 게 포인트입니다. 리산드라가 내려갔으니 빠르게 라인 정리하고 따라가줍니다. 아, 노틸이 죽은 건 좀 아쉽네요. 라인 빠르게 밀고 집 가려는데 블츠가 프리징 하려고 하니 리산드라 집도 끊고 라인도 끝까지 박아줍니다. 이러면 템포가 밀려서 집가기 애매해졌으니 꿀열매 먹고 용트라이 합니다. 이런 식으로 길게 턴을 사용하는 건 예측하기 쉽지 않죠. 바루스까지 잡아주면 미드 차이로 라인전 끝입니다.